안녕하십니까, 38선 농원입니다. 저희 오늘 배추밭에 나왔습니다. 조금 요즘 가물었는데, 가물어서 물을 줄까 했는데 마침 어젯밤에서 조금 전까지 비가 와가지고 관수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배추가 제법 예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을 이제 비가 오고 하면은 비 오고 난 뒤에 이제 벌레들이 좀 많이 끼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니까 좀 날아다니고 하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촬영 끝나고 이제 방제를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이제 좀나방하고 청벌레 약을 좀 칠라 그래요. 오늘 그 약을 치고, 그리고 속이 좀 알차게 차게 하기 위해서 조금 미량요소 비료가 섞인 붕소가 함유된 미량요소 비료를 같이 엽면 시비할까 합니다. 지금 이제 중요할 때가 뭐냐면은 저는 이제 거름기가 좀 부족한 밭이라서 2차 추비도 이제 가볍게 끝냈는데요. 추비를 조금 배추가 아주 크지 않다 그러면은 추비를 좀 미리 땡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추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가을은 온도가 낮아지는 시기고 며칠 뒤부터 이제 온도가 낮아진대요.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은 습도가 자꾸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은 비료들이 녹는 속도가 좀 더딥니다. 이럴 때는 같은 복합 비료 중에서도 질산태 질소가 함유된 가리비료, 그런 비료를 갖다가 엽면 시비를 한다면은, 엽면 시비가 아니라 시비를 해주면은 구멍이라든지 골창에 시비를 한다 그러면은 흡수가 되게 빠릅니다. 어떤 그 NK도 다 같은 NK가 아니라 좀 느린 NK들도 있어요. 흡수가. 그러니까는 상태가 조금 느리다 싶으면은 그럴 때는 그 질산태 질소로가 함유된 비료 그걸 갖다가 시비하시면은 효과를 좀 빨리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방제는 좀 꼭 해주시고요. 방제는 저는 무름병 약은 한 3, 4일 전에 쳤기 때문에 오늘은 무름병 약은 안 칠 거예요. 오늘은 무름병 약은 안 치고 충하고 미량요소가 함유된 비료를 엽면 시비할 겁니다. 감사합니다.